본인 소개 한번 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부산 지금 살고 있는 홀덤 유저 김종범이라고 합니다.
저랑 초면이 아니잖아요?
그쵸?
예.
내가 1등, 네가 2등.
와, 근데 이것도 다시 정리를 해야 되는 게 원래 찹하자고 했잖아요.
그쵸?
칩 세트를 제가 주는 줄 몰랐잖아요.
그쵸?
그 칩 세트 어디 갔죠?
아, 저희 집 창고에 고이 모셔두고 있습니다.
근데 제가 이기면은 저 주는 건가요?
그럴 리가 없을 것 같은데.
그럴 리가 없다고요?
네.
이게 리벤지거든요? Flush라고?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오랜만에 쳐서 제가 감을 잃었네요. 저 에이스 있어요. 왜 그러세요?
그러세요?
또 3이 있다고?
이렇게? <laughs>
지금 어디서 하시는 거예요?
지금 진주에 있어요, 진주에.
살이 더 찌신 것 같은데.
게임이나 해주죠. <laughs>
<laughs> 그 선글라스는 뭐 시그니처인가요?
트레이드 마크라고 하죠, 트레이드 마크.
그 팔 좀 치워주세요. 무서우니까.
아, 예.
<laughs> 안 봐드립니다. 이거는 프로필 사진을 2등으로 저희가 포토샵을 해서 다시 보내드릴게요.
<laughs>
약간 성향이 어떻게 돼요? 성향.
성향은 유동적으로 하는 홀덤 플레이어라고 할까?
<laughs>
뱀그치 치는 스타일? <laughs> 이야, 좋은 거 들어왔는가 봐. 예, 양보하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 네, 성향을 이제 너무 잘 알아버려가지고 약간 만만한 사람한테는 레이즈를 빵빵 하시더라고요. 와, 책 내리는 것 봐. 죄송합니다.
책.
책꽃.
감사합니다.
포커페이스가 안 되네.
<laughs> 콜!
콜만?
콜! 레이스!
Flush라고?
<laughs> 에이스 하이. 아, 잡혔다. <laughs>
<laughs> 예전처럼 이제 쫄지 않아요.
딱 기다리.
응? 부산 남자 별거 없네.
이기고 이야기하세요, 이기고.
제가 이기면 어떡할 거예요?
뭐 내기 할래요?
일단 누나라고 부르시고요.
예.
프로필 사진 바꾸세요. 제가 원하는 걸로.
오케이. 그럼 반대로 똑같이. 아, 근데 원래 오빠잖아, 내가.
<laughs>
이거 성립 안 돼.
선배님이라 부를게요.
오케이, 확인.
절대 싫으니까.
<laughs> 아, 그냥 해라, 니 이거.
와, 와, 씨, 뒤에 보이는 거 아니야? 6분 만에 끝내야겠다.
아, 생각보다 잘하네.
생각보다 잘한다고요?
네. 그러게요. 어이구, 추운가 보네. 체크 내리시는 거 보니까. 콜입니다. <laughs> 아, 맛있어. <laughs> 예, 콜 하겠습니다. 양타. 예! 아, nice, nice. <laughs>
아, 언제 가지고 오냐, 저거. 원래 아직 모르는 거예요.
Raise.
콜, 책, 콜, 책,
오, 레이즈. 오케이. 그러면 세게 1,000원.
콜,
오,
올인.
콜. 아, <laughs> 오케이. 이깁니다, 그러면.
응.
오케이. 레이즈.
올인.
콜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쫑!
콜이다.
야!
아.
치. 레이즈.
그러면 이 정도만.
비싸.
<laughs>
콜. 체크.
Raise. K 있어, K 있어.
K 있어?
음. 어, 죽었네. 아, 그래, 다시 하자, 다시 하자. 다시 하자, 다시 하자. <laughs>
가자!
그래, 갔다 와.
<laughs>
자, 그럼 내가 가자. <laughs> 콜. All in.
와, 나 진짜 원래 안 봤거든?
예.
근데 뚜껑 열려서 받는 거야.
어. 우와, 떴다. 우와. 자, 까비. 집중합니다.
이제 재밌는 거 다 뽑았다. 진지하게 하자.
오케이.
아, 이러면 보통 있던데.
<laughs> 없어.
뻥카를 쳐?
뭐, 칩 많은데 뭐, 칠 수도 있지.
<laughs> Reraise.
헐,
1200.
헐드.
조심하세요.
칩 비슷해졌네, 이제. 다시 하면 되네.
<laughs>
레이즈.
콜.
야, 체크하면 맞는 거요.
체크. <laughs> 네. <laughs>
<laughs>
콜.
레이즈.
콜.
이야. 체크. 체크.
안 돼.
콜. 체크. 감사합니다. 도대체 뭘로 게임 치는 거야, 이거? 어?
뭐 헤즈업을 카드로 치나? 기세로 치지?
오케이. 와. 69 당감동. 당근의 프라이스. 내 거야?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감사합니다.
패를 너무 안 줘.
그럼 나도 패 안 하. 나도 패 안 하자.
콜. 체크.
굿.
체크.
굿.
배팅.
콜. 꿍. 아, 까비.
종범이한테 누나 소리 들어야 되는데.
레이즈.
콜.
이야, 잘 됐네.
체크.
굿.
어?
레이즈.
싸다 콜.
감사합니다.
체크.
2,400원 그러면 비싸게.
어?
비싸게.
안 돼.
꼬리. 아이고, 그럼 그렇지.
요물. 요물이네.
<laughs>
레이즈.
릴레이즈.
콜.
체크. 꼬리. 감사합니다. <laughs> 다음에 한 번 더 해. <laughs>
다음에 안 봐드려요.
다시 와.
열리네?
좀 이따 한 번 더 해.
알겠습니다. 좀 이따 뵙죠.
예.
감사합니다.
<laughs>